그 어떤 문제도 피해갈 수 없는 수학의 백신 백은하입니다. 어, 요즘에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지금 코로나를 겪은 지가 벌써 이 년 정도 거의 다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처음에 마스크를 썼을 때만 해도 아, 정말 수업을 하면서 이렇게 꼭 마스크까지 껴가면서 우리가 수업을 해야 하나? 저도 처음에는 그 생각을 했어요. 지금 결국 이제 이 생명의 위기까지 온 이 상황에 지금 공부가 무슨 중요하다고 아이들이 또 이렇게 마스크까지 쓰면서 여기 앉아서 공부를 해야 하나? 이런 생각을 저도 한 적이 있었어요. 하지만 지금 이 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후에 되돌아보면요. 처음에 코로나가 터졌을 때, 아, 저는 너무 무서워서 집에 위험하니까 집에서 혼자 공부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이제 쉬었던 친구들이 학습의 격차가 어마무지하고요. 학습의 격차뿐만 아니라 그 친구들이 집에서 혼자 무언가를 해나가기가 쉽지 않고, 어, 또 이렇게 너무 아이들하고 좀 동떨어진 생활을 하다 보니 학교 수업도 온라인으로 진행이 되고 이런 시간들을 많이 갖다 보니 학습의 격차뿐만 아니라 사회생활의 격차까지도 많이 커졌습니다. 그래서 성격이 좀 바뀐 친구들도 많이 있고요. 자, 이제 이 년 정도 지나고 나니까 슬슬 다시 어, 이거 뭐야? 다른 친구들도 다 공부 안 할 줄 알았는데 다른 애들은 더 이 시기를 기회라고 생각하고 더 열심히 했네? 라는 이런 생각들을 품고 이제 와서 보니 내가 왜 그때 그랬을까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. 그러니까 with 코로나라는 말도 있지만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일 번, 본인이 이제는 정말 어쩔 수 없이 학원 내에서도 동선에 겹칠 수도 있는 거고, 뭐 음식집에서도 그렇고 어디를 가더라도 이제 확진자들이 많이 발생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내가 동선에 겹칠 수는 있어. 하지만 동선에 겹쳤다 하더라도 내가 내 위생에 철저히 해서, 어, 자기 건강을 자기가 지키는, 특히나 이런 시기일수록 공부도 중요하지만 건강관리, 계단 오르기라든가 일상생활 속에서 할 수 있는 자신의 건강을 좀 증진시켜야 면역이 좋아지기 때문에 뭐 백신 주사만 맞는다고 해서 뭐 다 코로나 안 걸리고 이런 거 아니잖아요. 자기의 면역이 증가돼야 돼요. 그래서 이런 시기에 학원을 보내는 것 자체가 조금 불안하신 분들을 위해서 몇 가지, 어, 어머님들이 꼭 중요시하게 보셔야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체크를 해드리려고 해요. 자, 첫 번째는요. 이제 받아들이셔야 돼요. 어, 갑자기 우리 애가 동선에 겹쳤어요 하고 너무 불안해하시거나 그때 갑자기 쉬게 하겠습니다 해봤자 어차피 이 개월, 삼 개월 정도가 지난 후에 또 학습의 격차와 사회생활의 격차가 커질 수밖에 없는 건 사실이고요. 아무리 어떤 위기가 오더라도 공부할 아이들은 해요.
그러면 내가 학원 보내는 것 자체만 불안해서 그냥 피하는 것이 아니라 뭔가의 그 대책이 있어야 되거든요. 혼자서 자기 주도를 하더라도 그거에 대한 뚜렷한 대책, 이 아이를 그냥 방치하는 게 아니라 뭔가의 구체적인 대책을 가지고 어, 집에서 자기 주도를 시키시는 건지. 자, 그 다음에 이 학원을 내가 보냈을 때 그 학원의 원장님과 많은 선생님들이 방역 지침을 제대로 잘 지키고 계신지, 그걸 어머님들이 보시는 게 아니라 학생들한테 물어보세요. 어, 이 학원은 뭐를 정확하게 하고 있니? check up을 하고 있니? 뭐 이제 환기를 시키니? 책상을 뭐, 어, 소독으로 이렇게 소독을 많이 하고 있는 이런 부분들 있잖아요. 방역 지침. 그리고 선생님들이 수업 시간 절대 마스크 벗지 않고 마스크 다 잘 쓰고 계시는지, 심지어 학생들도 마스크를 조금이라도 내리는 친구들이 있으면 단속을 정확하게 하시는지, 그래야 학원 내에서의 확진자는 발생할 수 있지만 더 이상의 확진을 막을 수는 있는 그런 최소한의 방어는 당연히 해야 되는 그런 학원으로 보내시는 게 맞고요. 두 번째는요, 혹시라도 이제 내가 학교에서 확진자와 밀접촉자로 분류가 돼서 이 주 동안 자가격리를 해야 할 때, 그때 이 아이를 그럼 너 자가격리니까 나중에 이 주 후에 만나자, 이런 무책임한 곳이 아니라 자가격리 기간에도 아이를 꼼꼼하게 선생님들이 일 대일로 관리를 해주시며 온라인 수업이나 이게 병행해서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수업, 수업이 질 높게 잘 병행하면서 하이브리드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학원인지 요런 것도 꼭 check up 하셔야 돼요. 지금 당장은 엄청난 계획을 가지고 내가 이 아이들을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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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획대로 끌고 갈 겁니다 라고 했는데 막상 확진자 딱 터지고 학교에서 이 주 동안 시험이 연기가 되니까 어 그럼 이 주 후에 그냥 보자, 넌 잠깐 쉬었다 와, 이런 무책임한 학원을 가면 오히려 학생이 그 이 주 동안 쉬는 게 아니라 자가 격리 기간에 더 많이 도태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지금은요, 어, 이번에도 반송고등학교에서 이 학년에 또 확진자가 나와서 지금 시험이 또 delay가 됐고요. 저번 중간고사 때도 외대부고에서도 delay가 됐었고, 반송고, 병점고 다 delay가 됐었어요. 그러니까 이제는 시험 일 주, 이 주 미뤄지는 거에 대해서 의연하게 대처하셔야 돼요. 이번에 예당중학교도 원래가 어제부터가 시험 그 대비 기, 시험 기간이었는데 또 미뤄졌습니다. 확진자로 인해서. 자, 이럴 때일수록 어머님들도 이성을 잃으시면 안 돼요. 아, 이래서 어떡해요 해봤자 아무 소용 없습니다. 자, 이럴 때일수록 아, 똑같이 위기는 기회야 라는 생각으로 일 주, 이 주가 미뤄졌어도 다시 또 최선을 다해서 하는, 어떤 학생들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. 딱 시험 자기가 이 목표한 날짜를 위해서 전주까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달려왔거든요. 그때까지만 해도 상태가 정말 좋았어요. 어, 기출문제 풀어도 정말 완성도도 좋았고. 그런데 갑자기 시험이 이 주가 delay가 되는 바람에 이 친구가 그때부터 멘탈이 흔들리기 시작해요. 그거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게 저는 부모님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집에서 너 어떡하니? 지금 시험을 봤어야 되는데 이렇게 미뤄져서 어떡하니? 라는 이 어머님들의 작은 불안함도 아이들은 엄청나게 크게 느끼는데, 어머님들이 이렇게 크게 불안해하시면 아이들은 더 많이 불안하고 흔들려요. 가뜩이나 시험 기간 중에 멘탈 잡는 것 자체도 힘들고, 이런 힘든 시기에 공부를 계속 이어가면서 자기의 어, 관리들을 철저하게 하는 것도 힘든데 그거를 막 들 이렇게 흔들어 놓으시면 아이들이 얼마나 힘들겠어요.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부모님들이 중심을 바로 잡아주시고 어, 그 방역 지침과 보건소 나라에서 내리는 지침 사항에 잘 따라서 괜찮아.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내 스스로의 손도 자주 닦으면서 방역 수칙을 잘 지키면 되는 거야 라고 안심할 수 있도록 어머님들이 좀 더 격려해 주시고 아이들이 힘을 낼 수 있도록 정서가 안정이 돼야 그 다음 학습이라는 것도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어머님들 절대로 불안함을 아이들에게 비춰주시지 마시고 어머님들도 마음을 좀 굳건하게 드시길 바래요. 수능 아무리 코로나가 있어도 수능은 반드시 치러집니다. 중간고사, 기말고사 연기가 되더라도 반드시 치러집니다. 아이들에 대한 평가와 이럴 때일수록 내 아이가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는 아이가 되기를 어, 저는 바라면서 부모님들께서도 힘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